5시간 정도는 이렇게 끓여주고요. 보통 전분 익히는 시간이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이 가마솥을 만드는 게 지금 보신 것과 같이 굉장히 예민하고 그 변화가 급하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이나 새로운 인수를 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배우기가 힘들고, 정식으로 배우려고 하면은 최소 1년, 길게는 2년까지 걸리기 때문에 그 기간에 거의 다 퇴사를 하시거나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현재는 가업 승계 아니면은 좀 힘든 실정이에요. 지금 현재 이게 채를 쳐주는 이유가 백년초가 약간 유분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알갱이가 보이잖아요. 알갱이가 져서 이렇게 채로 쳐서 제품에 넣어줘야지 이제 골고루 잘 익고 색깔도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색깔이 굉장히 이쁘죠? <laughs> 이 상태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가열을 해주면은 백년초 특유의 자주색이 이제 색깔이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. 열 전도가 골고루 되다 보니까 그 원료에 있는 색소가 자연스럽게 빠지는 현상이니까는 원료의 맛이 변하거나 형상이 변하는 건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. 이게 한천이라는 제품인데요. 한천을 넣는 이유는 여름철에 젤리가 덜 녹게 하는 방지제 역할을 하고요. 또한 젤리가 이제 절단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제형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. 고형제 역할로 보시면 될 거예요. 젤라틴이에요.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겔화제가 들어가는 과정입니다. 이렇게 중탕을 시켜주는데 요거를 직접 불에 가하면은 젤라틴은 타기 때문에 지금 중탕을 불을 끈 상태에서 이렇게 물로써 그냥 물만 끓인 상태에서 젤라틴 녹여주는 과정이 있습니다. 골고루 섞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젤라틴을 녹여줄 거예요. 이렇게 자, 윤기가 이렇게 나야 돼요.
이게 젤리가 50년 정도 제조를 하기 시작했던 젤리예요. 그 전통을 버리기는 굉장히 아쉽고 요즘 트렌드에 맞게 변형을 시키면 좋을 것 같아서 현재 그렇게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현재 여기 온도가 한 13도에서 18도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여기서 한 12시간 이상 건조를 시켜주고 그런 다음에 절단하고 성형을 하고 포장까지 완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
물어보고 올게요.